大家好，我是宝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오란입니다. 今天的句子呢 오늘의 문장은요. 快把房间打扫一下. 음. 快 빨리 빠르다. 그 다음 把 무엇 무엇 을를 해서 뒤에 목적어 끌고 나왔었죠. 房间 방을 打扫 청소하다 一下 좀 뭐뭐 하다라고 해서 동사 뒤에 쓰이네요. 그래서 연결을 하면 快把房间打扫一下. 빨리 방을 청소 좀 해라. 그래서 빨리 청소, 방 빨리 좀 청소 좀 해 라는 뜻이네요. 快把房间 살짝 쉬시고 打扫一下 청소 좀 해라 이렇게. 음, 한 번만 더. 快把房间打扫一下. 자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大家辛苦了，拜拜。